자, 다음 8페이지도 역시 좀 어려울 수도 있고요. 좀 중요한 내용인데, 순환출자와 지주회사에 관한 얘기, cross shareholding에 대한 얘기, 순환출자라는 것부터 한번 볼게요. 이것도 이제 지배 구조에 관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순환출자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뉴스에서 많이 다뤄져요. 뭐 어떤 기업이 뭐 순환출자 제도를 하고 있는데 빨리 지주회사 제도로 전환해야 된다. 그러면서 이제 순환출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순환출자 한번 개념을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은 이 기업들이 순환출자하는 게 과연 바람직한지 안 한지 안 그런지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 자, 여기 이제 우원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우원이라는 사람이 있고 여기 A 회사가 있어요. 잘 들으세요. 정신 바싹 차려야 돼요. 이게 쉽지가 않아요. 자, 우원이라는 사람이 A 회사의 주식을 17% 가지고 있어요. 보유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원이라는 사람은 A사라는 주 A라고 할게요. 그러면 주식회사 A의 주식의 17%를 보유하고 있으면 대주주예요? 소액주주예요? 대주주죠. 1%, 그러니까 삼성전자 같은 경우 우리가 예를 들어보면 1%만 갖고 있어도 어마어마한 대주주거든요. 하물며 이제 우리 대기업 기준으로 일반적으로 우리 이제 수업에서 이야기할 때 기업들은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대기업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17%라고 하면 어마어마한 대주주죠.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17%면은 83%를 우원 말고 다른 주주들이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거죠. 분명한 건 우원이라는 사람이 대주주이긴 하지만 우원 맘대로 회사가 좌지우지 돼서는 안 될까요? 될까요? 17%의 지분을 가지고 회사를 좌지우지한다라는 거는 제가 볼 때는 그건 좀 모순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적어도 50% 이상, 그죠? 절반 이상. 절반 이상을 갖고 있으면 내 맘대로 할 수 있을, 극단적으로 얘기할 때 내 맘대로 회사를 좌지우지할 수 있을 정도가 될 수 있다고 보는데 17%가 상당히 많은 주식이긴 하지만 좌지우지할 수 있을 정도, 모든 회사의 의사결정을 할 수 있을 정도는 아니라는 거죠. 하지만 주주총회에서, 주주총회라는 거 자꾸 등장하는데 주주들의 모임이에요. 주주총회에서 17%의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우원은 파워가 막강하죠. 어떤 이야기를 할 수 있냐면 주주총회에서 야, 우리가 B사라는 회사가 있는데 B사의 주식을 15%를 매입하자. B사 주식 15% 매입하자 라는 의견을 어떤 안이 나왔을 때 거기에 대해서 찬성표를 던질 수 있어요. 우원 한 명이지만 보유한 주식이 17%니까 17%만큼의 의결권이라는 걸 갖거든요. 주식 보유한 양이 중요하니까 주식회사에서는. 그럼 채택되겠죠. 거의 같은 방법으로 B사가 C사의 주식을 또 매입을 하는 거예요. 11% 정도. C사가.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보면 우원 같은 경우에는 17% 회사 주식을 갖고 있는데 B 회사의 주주총회에서, 주주총회라는 건 주주들이 모여서 그 회사의 중요한 안건을 결정하는 회의죠. 주주들이 모여서 결정적인 의견을 행사할 수 있어서 15%를 다시요. A사의 주식을 A사가 B사의 주식을 15% 매입할 수 있도록 의견을 내고 B사의 주주총회에서 C사의 주식을 매입할 수 있도록 하고요. 이렇게 되면 우원이라는 사람은 17%의 A사 주식을 보유하고 있지만 B사, C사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다시 C사는 A사의, 우원이 아니라 A사의 주식을 한 10% 정도 보유하게 되면 순환돼서 출자 지분이 서로 물리고 물리고 이렇게 형성이 되죠. 결론을 내보면 다시 제가 조금 전에 A사하고 B사를 좀 헷갈렸는데 어쨌든 A사의 주식이 제일 많은 우원이 A사 주주총회에서 의결권이 강하니까 A사로 하여금 B사의 지분을 보유하게 하고 일정 지분을 15%인지 20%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리고 또 B사에서는 또 주주총회에서 C사의 주식을 매입할 수 있도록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순환해서 돌고 돌아서 각각 회사의 주식을 매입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우원이라는 사람은 A, B, C를 다 지배할 수 있는 게 되는 거죠. 우리나라 많은 대기업들이 이런 순환출자 제도를 선택했어요. 순환출자하고 유사한 개념으로 상호출자라는 개념이 있는데 A, B사가 서로 출자하는 경우를 말해요. 이거는 법으로 금지되어 있거든요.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순환출자는 법으로 금지가 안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업들이 편법적으로 순환출자 방식을 선택하는 거예요. 자, 상호출자 방식에 대한 얘기 제가 잠깐 해볼게요. 그러면 왜 상호출자는 왜 바람직하지 않느냐? 자, 예를 들면 A라는 회사가 우리 재무상태표를 봤을 때 자산과 부채의 비율을 봤을 때 아니죠. 자산과 자본이 합쳐져서 부채가 되니까 부채가 예를 자산이 현재 지금 10이고 부채가 0이고 자본이 10이에요. 근데 B사의 지분을 매입하려고 그래. 출자를 해서. 근데 지금 돈이 없잖아요. 자산이 10밖에 안 되니까. 금융기관에서 돈을 빌려와서 부채가 90이 되고 자산이 그래서 100이 돼요. 이해되시죠? 부채가 0에서 90으로 늘어났어요. 그러면 자산이 10에서 100으로 증가했으니까 무려 10배가 증가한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B사의 지분을 매입할 수 있는 찬스가 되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90이라는 부채를 대부분 이제 금융기관에서 빌려올 텐데, 금융기관에서 빌려올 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거예요. 뭐 기업의 어떤 담보 같은 거를 제공해서 돈을 얻을 수도 있고. 근데 이런 경우 자기 자본이 10밖에 안 되는데 돈을 90이나 빌려온다는 거는 뭔가 부정적인 방법이 동원될 가능성이 크죠. 그래서 A사 같은 경우에는 자산이 커졌으니까 B사의 지분을 매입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자기 돈으로 매입한 게 아니죠. 자기 돈은 실제로 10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B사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A사의 지분을 가져올 수 있죠. 이게 상호출자인데, 상호출자가 같은 경우에는 이 부채 가지고 빌려온 돈 가지고 서로 회사의 지분을 서로 매입할 수 있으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사실 조금 전에 순환출자 같은 경우도 A사와 B사가 있을 때 B사의 지분을 A사가 매입하는 걸로 돼 있었잖아요. 그러면 A사의 지분이 많았던 우원 같은 경우 아까 17%가 있다고 했나요? 그 우원 같은 경우 여러 가지 이제 문제점이 생길 수 있어요. 왜냐하면 17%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표이사가 될 가능성이 크니까 은행에서 돈을 빌려올 수 있는 거죠. 은행에서 돈을 빌려와서 A사가 B사의 지분을 매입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재무상태표를 봤을 때 자산에서 부채가 차지하는 비중이 어마어마하게 커지고, 그 부채의 부분을 가지고 자산이 커진 걸 가지고 B사의 주식을 매입하게 되는 거니까 실질적으로 A사 같은 경우에는 자기 자본이 상당히 부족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지만 자기 자본 비율이라는 게 상당히 중요한 이슈가 돼요.
부채 대비 자기자본 비율이 몇 퍼센트인가. 그래서 이거 비율 자체를 우리가 수학적으로 계산하기 전에 당연히 자본하고 부채가 있을 때 부채가 적고 자기 자본이 많은 게 긍정적인 자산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설명을 계속해 보면 상호출자 얘기하다 좀 말이 길어졌는데 그림을 다시 한번 그려볼까요? 우원도 있어야겠다. 지금 예를 들어서 C사 같은 경우 지금 10%의 지분을, 숫자 제가 좀 틀렸을 수도 있는데 아까 설명드린 거랑 여기 뭐 한 15, 여기 한 뭐 20 정도 있다고 얘기하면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니까. 그러면 지금 우원은 17%의 주식을 가지고서 A사, B사, C사를 다 지배하는 거잖아요. 순환출자로 이용해서. 근데 예를 들면 다른 투자자가, 돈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투자자가 B회사를 갖다가 내 주식을 집중적으로 매입한다고 해보세요. 10% 이상 매입하게 되면, 예를 들면 15% 정도 매입할 수 있다고 하면 C사에 있어서의 가장 큰 대주주가 이 사람, 이 투자자가 되잖아요. 예를 들면 F라는 투자자가 있다고 하면, 그러면 경영권에 있어서 우원의 경영권이 위태할 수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결론을 내면 순환출자 같은 경우 외부 투자자가 특정 순환출자된 회사들 중에 특정 회사의 지분을 많이 취득을 하면 경영권이 송두리째 넘어갈 수도 있다. 그죠? 왜냐하면 이 C는 A사의 지분을 또 일정 보유하고 있었잖아요. 그러면 우원 같은 경우에는 경영권을 방어하기 위해서 A사의 지분을 늘리거나, 그죠? C사의 지분을 또 매입해야 되죠. 그래서 결론을 내리면 순환출자 같은 경우 외부 공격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외부 투자자들의 집중적인 주식 매입을 그런 경우에 취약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나라 IMF가 이제 구제금융 받을 당시 90년대 후반에 많은 기업들이 이제 순환출자를 통해서 기업을 지배하고 있었거든요. 그런 경우 상당히 어려움을 많이 겪었죠. 자, 요 부분 잘 정리를 하시고요. 그래서 이제 등장하는 개념이 뭐냐면 이런 순환출자의 어떤 여러 가지 단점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막아보자라고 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제도가 지주회사 제도예요. 홀딩 컴퍼니 제도예요.
자, 지주회사 제도 같은 경우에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순환출자 같은 경우에는 꼬리에 꼬리를 물어서 지분을 보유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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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 보니까 어떤 특정 계열사의 주식을 갖다가 많이 매입을 하게 되면 투자자들이 경영권에 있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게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지주회사 제도는 어떤 그런 순환출자의 어떤 단점을 보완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주회사 제도를 보면 LG가 가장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 주 LG라는 지주회사가 이 지주회사 제도를 얘기할 때 이 주 LG를 우리가 모회사라는 말을 써요. 모회사. 그리고 LG의 어떤 지배구조를 보면 이렇게 간략하게 보면 LG화학이 있고 LG전자가 있고 LG생활건강이 있는데 거의 한 30% 이상의 지분을 주 LG가 보유하고 있어요. 정확하진 않지만 다시 설명드리면 주 LG라는 모회사가 LG화학, LG전자, LG생활건강의 지분을 거의 30% 이상씩 보유하고 있어요. 그렇게 되려면 요 모회사 같은 경우 재무구조가 튼튼해야 되죠. 그죠? 재무구조가 건전하다는 말을 써야겠다. 재무구조가 건전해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 계열사가 3개가 있는데 이 계열사의 주식을 다 매입하려면 지금 이 지주회사의 조건을 얘기할 때 모회사의 자회사에 대한 지분 매입 비율을 점점 높이고 있는 추세거든요. 상장이 안 된 주식 회사 같은 경우에는 40% 이상 모회사가 자회사의 지분을 매입해야 돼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주 LG의 모회사 주 LG의 재무구조는 상당히 건전해야 된다. 그러니까 자산에서 부채보다 자본이 월등히 높아야 된다. 자기 자본 비율이 높아야 된다. 이런 말도 할 수 있는 거죠. 자기 자본 비율이 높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은 이제 뭐 한 3, 40% 정도를 자회사의 주식을 모회사가 보유해야 된다고 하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이걸 한 60% 정도를 보유하게 된다고 하면은 순환출자 같이 순환출자에서 발생될 수 있는 문제점이 안 발생할 가능성이 높죠. 왜냐하면 이 계열사, 이 LG라는 화학의 주식을 갖다가 다른 투자자가 집중적으로 매입할 때 경영권을 방어할 수 있잖아요. 예를 들면 이게 한 10% 정도라고 하면 다른 투자자들이 한 15%만 LG화학의 주식을 매입해도 경영권에 있어서 유리해질 수 있잖아요. 근데 이 모회사가 자회사에 대한 지분 보유를 높이면 높일수록 어떻게 돼요? 경영권 방어하기가 쉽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지주회사하고 순환출자 말씀을 드렸는데 요거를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해두시기 바래요. 제가 오프라인 수업 같으면 실제 기업을 사례로 들면서 좀 속 시원하게 말씀을 드릴 텐데 온라인 수업이라 조금 제약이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 이제 대기업 집단들이 계열사를 보유하고 있잖아요. 계열사. 그죠? 이 계열사들을 어떤 식으로 지배할 것인가? 왜냐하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 대부분 대기업 같은 경우 오너 경영이잖아요. 그러니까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이 조직을 실제로 경영을 해요. 그러면 어떤 식으로 경영을 하는 게 좋겠냐? 지분이 많으면 절반 이상이면 70%, 80% 갖고 있으면 이 계열사들 모두를, 예를 들면 계열사가 10개다 그러는데 계열사의 평균 지분율이 70% 이상이다. 그렇게 되면 뭐 어떤 식으로든 거의 자기 회사라고 봐도 무방하죠. 주식의 70% 이상을 보유하고 있다? 자기 회사라고 판단할 수 있어요. 절반 이상이니까. 그러면 자기가 마음대로 경영을 하면 되는데 실제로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나라 대기업 같은 경우 그 이른바 오너 일가들이 보유한 주식들 지분이 30%가 넘는 경우가 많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대주주이긴 하지만 오너 경영을 하기에는 부족한 지분인데 그 상태에서 계열사들을 갖다가 지배해야 하니까 선택적으로 생각한 방식이 순환 출자가 되는 것이죠. 그죠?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야기 나온 김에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삼성 같은 경우에 이런 순환출자 제도를 빨리 개선하라고 여러 가지 요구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반면에 LG 같은 경우는 IMF 이후에 이제 구조조정을 잘해서 순환출자 제도를 많이 개선을 해서 지금은 그야말로 지주회사 제도로 운영이 되어 있죠. 그래서 주 LG 같은 경우에는 그야말로 건전한 재무 상태를 보유하고 있고, 그리고 모회사가, 그러니까 즉 주 LG가 LG화학이나 기타 다른 자회사들의 여러 가지 지분 비율도 상당히 높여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이런 것들을 잘 정리를 해 주시고요. 저도 좀 속 시원히 말씀을 못 드려서 머릿속으로 생각을 했어요. 이 말까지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고민을 하다 보니까 설명이 일부 좀 매끄럽지 않은 부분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저랑 전화를 통해서 질문을 하고 해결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정도로 설명을 하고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좀 어려웠던 부분이에요. 자, 9페이지 한번 볼게요. 9페이지는 이제 기업을 분류한 거네요. 기업을 크게 분류하면 우리가 사기업과 공기업으로 분류할 수 있어요. 우리 handout에 보면 사기업은 private enterprise라고 이제 써놨고, 공기업은 퍼블릭이라는 말, 프라이빗만 쓰자. 자, 사기업은 우리가 뭐 경영학의 주된 대상이기도 하지만 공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행정학에서 많이 다루죠. 그죠? 근데 어쨌든 공기업도 우리가 이해는 할 필요가 있어요. 자, 공기업부터 한번 볼게요. 공기업의 목적은 뭘까요? 공기업의 목적. 그러면 공기업이 뭘까요? 공기업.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저기 조폐공사라는 회사 들어보셨죠? 조폐공사. 조폐공사라는 회사 들어보셨을 거예요. 조폐공사는 이게 민간에서 만든 기업이에요? 아니면 국가에서 만든 기업이에요? 국가에서 만든 기업이죠. 돈을 만드는 회사잖아요. 돈 만드는 회사를 민간에서 맡기면 어떻게 돼요? 어렵겠죠. 왜냐하면 그 돈 화폐 단위도 다를 수가 있어요. 그죠? 화폐 가치도 다를 수가 있고 금액도 다를 수 있고, 그래서 일관적으로 나라에서 하게 되죠.
그죠? 그리고 민간에서 한다 그러면 여러 가지 부작용도 많이 일어날 거예요. 돈을 만들면서 여러 가지 이상한 일이 벌어질 수 있죠. 돈을 뭐 슬쩍 훔친다던가, 그죠? 조폐공사 같은 경우 보안 같은 거 되게 철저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지금은 뭐 이제 민간 자본이 들어와 있어서 코스피 시장에도 등록이 돼 있지만 한국전력 같은 경우 한번 봅시다. 과거 한국전력, 지금 이제 공사합동 기업이라고 해요. 한국전력 같은 경우도 이것도 나라에서 운영하는 게 더 합리적이죠. 민간에서 운영하게 되면 가격이 비싸질 수 있잖아요. 전기값이, 그죠? 예를 들면 여름철에 어마어마하게 비싸게 전기료를 받을 수 있죠. 왜냐하면 여름에 전기 사용량이 더 많잖아요. 에어컨 같은 걸 많이 가동하니까. 근데 오히려 여름에는 전기료를 요새는 많이 감면을 해주죠. 근데 민간 기업에 맞추면 여름철에 전기료 한 두세 배 정도 올릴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여름철에 펜션 같은 경우 강원도에 있는 펜션 가격이 많이 올라가잖아요. 그죠? 이해되셨죠? 그래서 목적을 우리가 살펴봤는데 민간에서 할 수 없는, 그죠? 민간에서 할 수 없는 사업 부분을 갖다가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이걸 다른 말로 바꾸면 국민 서비스라고 해요. 대국민 서비스. 서비스를 위해서 정부나 국가기관이 투자한 기관이다. 다시요. 민간에서 시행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사업 영역들이 있어요. 돈 못 만들어내고, 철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우리 코레일이라는 회사 있잖아요. 코레일. 이 철도를 민간에서 하게 되면 철도 요금도 비싸질 영향이 있고, 공항도 마찬가지죠. 공항. 뭐 민자공항도 있긴 하지만, 이해되셨죠? 민간에서 투자할 수 없는 이라는 말도 중요하고 하기 어려운 이라는 말이 더 정확하겠다. 그런 사업 부분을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정부나 국가기관에서 투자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죠? 수자원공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실제로 공공기관 말씀드리면 예를 들면 더 낫겠네. 그죠? 그래서 목적은 서비스를 주는 데 있다. 뭐 한국도로공사도 마찬가지죠. 한국도로공사 같은 경우에는 고속도로 건설하는 그런 기관이잖아요. 고속도로를 민간에서 건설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뭐 고속도로가 난다고 했을 때 땅 보상도 해야 되고, 그죠? 그 비용도 만만치 않잖아요. 그래서 고속도로 비용을 많이 청구할 수도 있으니까 건설하는데. 자, 어찌됐건 그래서 공기업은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럼 공기업 같은 경우에는 문제점이 뭘까요? 공기업 같은 경우에는 유사기관이 중복이 많이 돼요. 유사기관이 중복이 많이 돼요. 그래서 최근 들어서 이제 그 공공기관이 많이 통폐합이 돼요. 과거에는 뭐 한국토지공사, 주택공사 이렇게 있었는데 지금은 한국주택토지공사로 합쳐졌죠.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한국가스공사라는 회사가 있거든요. 근데 한국가스안전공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국가스공사는 가스에 관한 업무를 하는 거고, 안전공사는 가스 안전에 대한 업무를 하는 거겠죠. 회사 이름만 봐도. 근데 제가 볼 때는 한국가스안전공사에서 하는 일들을 한국가스공사에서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취업의 기회를 보장한다는 측면에서는 이런 공공기관이 나눠져 있으니까 취업하는 데 있어서는 어떤 취업에 있어서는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제가 볼 때는 이런 부분들은 좀 통폐합 될 필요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죠? 거의 유사한 기관이니까. 그죠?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좀 문제가 돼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이런 경우 지금 이제 뭐 가스공사 말씀을 드렸는데, 안전공사, 가스안전공사하고도 가스안전공사에 또 다니시는 분들이 제 얘기 들으면 무슨 얘기냐, 업무 영역이 확실히 다른데 그럴 수도 있고요. 그렇지만 뭐 유사한 업무를 하니까 뭐 조직이 합쳐지면은 또 규모가 더 커질 수도 있고 시너지 효과가 날 수도 있죠. 유효성의 어떤 관점으로 봤을 때는 뭐 합치는 게 좋고요. 그래서 실제로 합친 경우가 많아요. 제가 주택공사하고 토지공사 합쳐서 주택토지공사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 여기가 그렇잖아요. 서울교통공사. 서울교통공사가 어떤 게 합쳐진 거예요? 서울메트로하고 서울특별시 도시철도공사가 합쳐진 거잖아요. 서울메트로는 1호선하고 4호선. 그 다음에 서울특별시 도시철도공사 같은 경우에는 5호선에서 8호선. 근데 이게 합쳐져서 교통공사로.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통폐합 돼가고 있어요. 뭐 서울 메트로 9호선이 있긴 하지만. 그리고 또 우리 지하철 같은 경우에는 코레일 같은 경우도 있잖아요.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코레일 같은 경우에는 서울교통공사하고 운영 방식이 다르죠. 전류 방식도 다르고 통행 방식도 좌측 통행, 우측 통행 서로 달라서 여러분들 그 남태령 구간, 4호선 남태령 구간에서 사당역 구간 다니실 때 보면 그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아, 선바위하고 남태령 구간이구나. 거기서 선바위까지는 그 코레일에서 운영을 하고 남태령 구간은 서울교통공사에서 운영하는데 전기 공급이 좀 바뀌어서 잠깐 지하철 운행할 때 불이 살짝 나가는 경우가 있죠. 그런 경우를 봤을 때는 이 지하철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통합해서 운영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 유사기관 중복이라는 말씀 드리면서 좀 생각을 해봤고요. 공기업 얘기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지나서 조금 쉬었다가 이어서 3부 하도록 하겠습니다.